안녕하세요. 나는요 은진사절의 주지스님입니다. 이제 지금은요 장수매를 내가 한번 숨겨 보려고 합니다. 장수매는 어 일 년에 꽃이 세 번 핍니다. 세 번 피고, 그리고 이, 이 장수매에 가시 있는 부분이나 이런 거는 내가 다 잘랐습니다. 잘랐고 지금 꽃이 한참 피고 있는데 이 분갈이로 하고 있습니다. 예, 잘 됩니다. 그래, 한번 잘 지켜봐 주이소. 예. 어, 지금부터 요 마사를 좀 부어 가지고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요 자갈도 내가 요 몇 개 였습니다. 나무 잘 크라고. 예. 자, 아, 이제 이래서 <clears throat> 장수매를 한번 숨겨 볼게요. 음. 자, 자, 지금부터 장수매를 본격적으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잘 지켜봐 주이소. 이 장수매를 여기 분경으로 이거를 만들기 때문에, 아, 자, 아, 요래 가지고 내가 음, 여기다가 일단 이, 아, 보자. 이게 화산석을 이 분경으로 만들기 때문에, 분재를 하려는 게 아니고 분경으로 만들기 때문에 이 화산석을 내가 였습니다. 음. 자, 이래 하면은, 야, 이래 해서 일단 마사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
자, 자, 아, 음, 요게 요렇게 이제 마사를, 아, 조금만 이어 놓고 거름을 또 좀 줘야 되겠지요. 거름을 좀 주면은 또 더 잘 큽니다. 이 거름은 잘 썩은 겁니다. 잘 썩은 거고, 또 요게 <clears throat> 냄새도 안 나고 이 식물들한테 해는 전혀 없습니다. 전지를 몽창 해도 괜찮고, 예. 자, 어. 음. 음. 자, 생명토를 예, 좀 바르겠습니다. 예. 어. 음.
예.
생명토를 발라놨기 때문에 이제 마사를 채워서 마사를 이 정도 채워, 이 정도로 채우면은 이제 얼죽 된 것 같습니다. 이래 가지고, 예, 아따, 이제 이쁘게 된다. 이래 가지고 이끼를, 이끼를 한번 붙여 볼게요. 음. 음. 자, 예. 아. 자, 이끼를, 이끼가, 자, 음. 자, 잘 돼가고 있습니다. 음. 음. 자, 어, 예. 이제 마무리. 그래가 어, 요래 해서 음, 어떻습니까? 마무리 했는데 괜찮습니까?